우리가 이제 신을 이해하고 어떤 신의 어떤 목마름, 또 그걸 찾아가기 위해서 무당집도 다니고 또 영성센터 또는 영성을 하는 데도 다니고 또 불교도 다니고 또 단전호흡이나 뭐 선도수련도 하시고 또 산에서 산기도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부류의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그런 분들이 한 번씩은 영산회를 눌러보고, 또 저 과거에도 그런 얘기를 했다가 또 요즘은 또 안 했다가, 언제는 또 그러고 좋다고 막 했다가 언제는 또 그것도 아니라고 또 그랬다가, 음, 이런 면이 좀 있죠. 음. 그 우리가 이제 신 그러면 신 이꼬르 무조건 백 퍼센트 무당이라는 카테고리에 무조건 집어넣고, 어, 들어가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거기에 맞는 분들은 맞아. 그렇지만 거기 안에 신은 신인데 들어갈 수 없는 분들도 있어. 그렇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어, 분명 신은 있는 것 같은데 뭐 이쪽 무속세계에서 보니까 너는 신이 없대. 그렇다 너도 있는 것 같거든. 그래서 구슬을 했는데 어, 또 막상 들고 뛰고 하라니까 또 안 돼. 신당 차렸는데 어, 이게 아닌 것 같아. 뒤돌아서 보면 또 완전히 신을 끊냐? 그것도 아니야. 또 본단 말이에요. 그 얘기를 음, 해도록 하겠습니다. 엊그저께 이제 보다 보니까 우연히 그 모악산에 가면 그 꼭대기에 그 천일암이라는 암자가 있고, 그 거기를 처음 만드신 분이 이제 김양순이라는 할머니가 산에다가 이렇게 이제 뭐 도량을 지은 거죠. 그러니까 뭐 기도 도량을 지은 거예요. 지었다가 나중에 이제 그 지금 뭐 단전호흡으로 굉장히 큰 단체를 만드신 분이 젊은 시절에 거기서 이제 기도를 죽을 각오로 열심히 해가지고 뭔가 이게 뭔가 터지고 나서 이제 좀 내려가면서 이제 이제 크게 이제 성장을 하면서 나중에 거기를 이제 크게 이제 불사를 이제 해주신 거잖아요. 네, 그 단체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할머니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래요. 그 무속적으로 기도를 다니다 보면 어떤 할머니들 같은 경우에요. 어떤 뭐 어떤 도량의 그 당주 할머니들 같은 경우에 노보살님이에요. 그러면 이제 무당 기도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분은 무당은 무당인데 그러면 들고 뛰냐? 뭐 열두 거리를 하냐? 근데 꼭 그런 것도 아닌 경우도 많아요. 신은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면 무당이라는 건 뭐 전환을 모셔놓고, 법당 모셔놓고 뭐 작두를 타고 막 파묘에서 보듯이 막 쫙 하면서 이렇게 칼도 쫙 해야 되잖아. 그게 우리 무당이라 생각하잖아. 근데 그런 게 아니야. 그런 게 아닌데 이 신이 있는 분들이 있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 무당한테 가서 구슬했더니 뭔가 더 안 좋아져. 뭐 이런 경우가 있다니까. 그러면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이런 부류가 있어요. 그 주로 이제 무속이 성향, 성행하는 데는 신라의 수도가 있던 경주, 바로 밑에 울산이잖아요. 그죠? 경상도 여권. 그 다음에 인천 황해도는 고려, 황해도 쪽 많이 내려오고, 서울은 서울 중에서도 이게 뭐 아래쪽보다는 위쪽, 특히 뭐 무당도 의정부, 뭐 일산 위쪽이 좀 강해요. 전통적으로 지금도 그런 것 같죠. 음. 서울에 궁이 있는 쪽이 좀 전통적으로 어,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진도 같은 경우도 사실 규모 자체가 크지는 않아요. 전통적으로 잘 보존하고 육성해주는 것 때문에 요즘 이제 많이 나온 거지만, 음. 그래서 그 이제 그런 할머니들이 아주 젊었을 때부터 뭔가 또 이런 그 전라도, 특히 남도 말고 북도 쪽은 약간 신은 신인데 무속적인 것보다는 약간 좀 다른 좀 이런 부분도 있어요. 예전에 그런 말씀 드렸나요? 제가 그 원불교에서 그 교무하셨던 분이셨는데, 그냥 어렸을 때도 자미원, 자미원 그랬대. 뭔지도 모르고. 그래서 자꾸 이상하니까 그쪽에 있는 원불교가 강하니까 원불교를 갔어. 하다가 다 봤어. 또, 또 뭐가 또 있는 것 같은데 채워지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구슬했지. 더 안 좋아. <laughs> 더 안 좋은 것 같아. 어, 그래가지고 남자 교무님 통해가지고 음, 소개로 왔죠. 세션을 했지. 뭔가 이상한 말씀, 막 소리가 나오고 이상한 차원으로 들어가더니 뭔가 딱 열리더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집에 가는데 전화 왔어요. 어, 지금 난리 났어요. 토하고 막 난리 났대. 어, 진짜 소리 토하고. 음. 다음날 지나갔지. 어, 무슨 일이 있었더니, 어, 내가 가는데 그 나를 신내려준 무당 그 보살님 집을 지나고 있었다. 근데 내 머릿속에서, 마음속에서 뭔가 너에게 다 돌려주마 하는 내면의 소리가 들리더라. 그러면서 구역질이 엄청나더라. 아, 나 그랬다고 그러시더라고.
우리는 신을 볼 때 그래서 어떤 무당이라는 어떤 하나의 타이틀에 정해놓고 계속 그것만 봐. 그러다 보니까 그게 완전히 와꾸가 맞으면 누가 봐도 너는 뭐, 뭐 윗대도 무당이고 할머니가 있고 그러면 딱딱딱 무당이란 말이야. 근데 약간 그런 부류의 신도 있, 있어요. 그럼 불교냐? 불교도 아니야. 근데 이런 거를 여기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안 맞아. 이런 부류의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뭔가 그 이갑용 있잖아요. 그 마이산의 할아버지 같은 경우 옛날에는 산에서 어떤 돌을 닦고 뭐 심신수련을 하고 막 솔가루 먹고 요런 그 부류 있잖아요. 예전에 그 막 쇠 이렇게 막 드신 분 있잖아요. 그분도 약간 그런 수련 하시더라고요. 전통적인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수련이 있나 봐. 근데 좀 맥이 많이 사라지고 있죠. 근데 그런 부류의 어떤 부분도 있어. 그래서 뭔가를 계속 전국 산천을 돌고 돌고 공부를 하다가 거기 장착을 하고 또 이적을 하죠. 그래서 지금 나중에는 자손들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그냥 불교로 종단한 다음에 그냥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엄밀하게 얘기하면 불교는 아니지만 우리나라 불교는 그걸 수용을 하는 거지. 그럼 그건 이단이냐? 아니요. 그냥 우리나라의 어떤 정신세계의 큰 한 맥이 엄연히 있죠. 뭐 인산 김일훈 뭐 이런 분 있잖아요. 막 죽염 만들어가지고 막 사람 막 고치고. 그, 그 할머니 같은 경우도 뭔가 구도를 하고 뭔가 하늘을 섬기는 것 같고 뭔가 그래서 사람들 오면 기도도 해주고 쌀도 오면 시주도 받아주고 초도 켜고 명엄이도 일어나는데 뭐 들고 뛰고는 안 하는 것 같아요. 뭐 짝도도 안 타고 그렇다고 뭐 점을부터 봐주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모종의 뭔가를 가지고 있는 게 우리나라의 정신세계의 하나의 축이 있는 것 같다. 요즘은 뭐 그 할머니를 이제 또 큰 하나의 그 뭐 선도라는 하나의 카테고리를 완전히 만들어 가지고 그쪽으로 딱 이렇게 연결은 했지만, 그걸 또 무당이냐 그러면 또 어떻게 보면 뭐 천도제도 하고 뭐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도 그것도 또 아닌 것 같아요. 뭐 이 얘기에서 뭔가 마음에서 울림이나 어, 땡김이 있는 사람도 있고, 저 뭔 소리인지 알아도 모르겠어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이런 신의 갈림이나 어, 공부나 이런 거를 우리가 들어가다 보면 불교도 있고 무속도 있어. 근데 이런 산에서 어떤 기도하고 뭐 돌을 닦는 것 같은데 무당도 아닌 것 같고 철도 아닌 것 같고 도인이야? 글쎄, 도, 도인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런 카테고리가 있고, 우리나라의 정신세계의 중요한 축이 하나 있고, 또 거기에 해당하는 분도 있지만, 그래서 절에 가도 뭔가 다 안 채워지고, 뭐 요즘 교회나 성당도 가지만 그렇다고 알맹이가 채워지는 거 아닌 것 같고, 무속으로 가도 뭔가 이제 뭐 조장 풀고 이런 것까지는 좋은데 뭔가 다 안 채워지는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있다. 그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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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완전 또 신선도라고 또 봐야 되냐? 그것도 또, 또 애매해요. 어, 우리나라의 어떤 고유한 정신세계의 그런 중요한 축이 하나 있는 것 같다. 그 인정상관이라는 분이 있대요. 인정상관. 그러니까 보통 그 전라도나 이쪽에 막 뭐 부여에 그런, 그러니까 무당도 아니야. 그렇다고 스님도 아니야. 근데 뭔가 있어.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이 다 죽게 생겨가지고 이도저도 안 됐는데 그 할머니 찾아갔더니 그냥 나이가 드셔가지고 그냥 옆에 앉아서 자라 그러고 딸처럼 안아주고 잤는데 아침에 일어났더니 어, 몸이 괜찮은 거야? 이거 뭐지? <laughs> 그래가지고 그분을 알리기 위해 애를 썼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스님들이 그분을 많이 이제 추종하고 따른다고 하는 분도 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머리 깎고 중이 될 때는 뭔가 영적인 구도나 어떤, 어떤 거에 대해서 끌림이 있어가지고, 야, 그러려면 중을 해. 그래가지고 중을 했는데, 아, 인도 불교를 하라고 그러고 자꾸 뭐 근본 불교를 해야 되고 같고, 어, 그런 건 사이비니까 하지 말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머리로는 저게 맞는 것 같은데 마음에서는 땡기는 것도 어쩔 수 없는 거야. 이런 게 우리의 정신세계 축에 있다는 거. 음. 근데 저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이면 거기에 맞춰 또 기도를 하고 또 기도문 내고 또 이랬다가, 아야, 영양가가 없어. 아, 하지 말이지. 불교나 할까? 아야, 이거 무속 차라리 무속을 해야지. 산신하고 뭐 자꾸 또 이걸 하나. 음, 그렇죠. 근데 이분들은 또 이거에 맞게 공부를 해야 되고 저분들은 저거에 맞게 공부를 해야 돼. 그래서 요즘 뭐 신내림 이런 것 내가 뭐 좀 뭐, 뭐, 뭐 많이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사람들이 뭐 잘못됐다. 잘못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신은 신인데 그런 류의 신도 있는데 그냥 또 인간이니까 여기는 뭔가 내 잠재의식에 희미하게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자꾸 이걸 하라고 그러니까 음, 머리는 선생님들이 야, 네가 무당이지 무슨 뭐 도인이야? 네, 나 저런 거 해가지고는 어? 야, 그런 거 돗줄 저런 거 해가지고 그런 사람 있잖아. 에이, 그 굶어 죽어 굶어 죽어 굶어 죽어. 자, 저런 거 하지 마. 작두 타야지. 이, 구름 풀고 이, 이. 응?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도 있어요. 뭐 그 사람도 말은 일리가 있어요. 왜? 아, 불려먹고 사람 돈 빼먹고 <laughs> 구슬해야지. 저런 거. 음. 그렇지만 내 어떤 내면의 깊은 내가 이쪽이잖아. 그럼 이걸 봐야 돼요. 당장 인간 세계에서 욕을 하고 있잖아. 어, 선생님 말은 맞지. 돈 이거 당장 잘 벌리는 것 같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더 들어갔을 때 내가 속한 데가 여긴가 여긴가를 잘 보고, 물론 요즘 막 섞이기도 하고 막 좀 복잡해. 음, 그렇지만 그런 그, 그 김 할머니나 뭐 인정상관이나 어떤 그 맥도 뭐 크다. 우리나라 정신세계의 신의 부류에 어, 그런 부분도 어, 사실상 뭐 있다. 음. 그래서 알고 풀어야지, 모르고 덮어둔다고 해서 해결이 되는 거는 아니다. 물론 이제 현실적으로 먹고 사는 게 중요하지. 먹고 사는 게 중요하지. 그렇지만 어떤 경우에는 내가 이걸 해야 뭔가 내가 현실이 풀려지는 경우도 있고, 이걸 해야 뭐가 앞으로 나가는 경우도 때로는 어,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신이라는 것이 꼭 우리가 무당, 불교 뭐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어떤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어떤 하늘신앙 뭐 이렇게도 볼 수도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할머니를 또, 아, 불사 아니야, 불사, 불사? 어, 뭐 불사! <laughs> 단지 모셔야지 이러는데, 아니, 할머니는 맞는 것 같은데, 아, 단지는 또 아닌 것 같은데, 야, 단지 모셔, 단지, 아, 단지를 모셨더니, 맞는 것 같기는 한데 또 단지는 아니야. 답답하고 선생은 자꾸 아니, 모시라고 그러고. 아, 이건 뭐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들여다보고, 어, 생각해보고, 음, 그렇게 풀어가야 될 것 같다.